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은 우리 한 절 한 절 오랜만에 교독함으로 말씀을 읽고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참 빛이 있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그는 세상에 계셨다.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생겨났는데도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가 자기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은 그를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연말이 되면 우리 주변 분위기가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거리를 걷다 보면 이곳저곳에서 캐롤 소리도 들리고 또 곳곳에서 성탄 트리가 세워져 있는 것도 보게 됩니다. 그뿐인가요? 식당이나 카페를 가면 메리 크리스마스 이 문구가 아주 크게 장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돼요. 전도사님은 이 시기가 되면, 이 시즌이 다가오면 참 행복해집니다. 왜냐하면 거리에서 들리는 이 캐럴도, 성탄 트리 가운데에 있는 그 밝은 별빛도, 그리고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도 예수님의 기념을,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거리를 걷다 보면 전도사님 마음이 참 좋아져요. 여러분은 좀 어때요? <laughs> 감수성이 없나요? 기분이 참 좋아지죠. 근데 요즘 들어 눈에 띄는 한 가지가 어, 있습니다. 전도사님의 마음에 조금 걸리는 부분이 한 가지 눈에 보이기 시작해요. 그것은 크리스마스라는 단어 대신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홀리데이라는 단어를 이제는 더 많이 사용한다는 것을 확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크리스마스라는 단어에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합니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반면에 홀리데이라는 이 단어 속에는 그저 공휴일, 쉬는 날, 즐기는 날 정도의 의미만 담겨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에요. 세상이 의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들어있는 크리스마스를 지우고 그날을 종교적인 의미가 없는 그런 날로 만들겠다는 계획과 의도가 들어있어요. 그 방식이 얼마나 자연스러운지 종교적인 어떤 평등, 모두를 존중한다는 이유 아래서 크리스마스, 즉 예수님의 이름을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지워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모두는, 많은 부분은 이런, 이런 변화가 잘 우리 눈에 띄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세상은 지금보다도 더 자연스럽고 교묘, 교묘한 방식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지워낼 것입니다. 참 가슴 아픈 현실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우리는 성탄을 기념, 기억하면서 기념해야 하는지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볼 수 있어야 해요. 오늘 말씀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탄을 어떤 마음으로 맞이해야 하는지, 그리고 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오늘도 우리가 기억하면서 기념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어요. 지금부터 말씀을 나눌 때 이 말씀 속에 있는 주님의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느껴지고 깨달음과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을 보면 이런 말씀으로 시작돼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구 절 말씀인데 시작! 참 빛이 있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아멘. 우리가 흔히 복음서라고 알고 있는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탄생하셨고 또 예수님이 어떤 성장을 거치셔서 자라나셨는지 자세히 소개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인 요한복음 말씀을 보면 시작부터 예수님을 빛으로 소개하면서 말씀의 내용을 본격적으로 다루고 있어요. 재밌는 것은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그냥 빛으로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빛으로 소개하고 있죠? 참 빛으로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참이라는 단어를 성경의 저자가 의도적으로 썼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단어에는 이런 뜻이 담겨 있어요. 진짜, 본래의, 그리고 기준이 되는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다시 해석하면 이렇게 읽을 수 있는데 한번 보여주겠어요? 진짜 빛, 우리의 기준이 되는 빛이 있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이렇게 읽어야 더 정확한 성경적 표현이에요. 세상에는 참 다양한 빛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 나름의 빛을 가지며 살아가고 있어요. 한번 잘 들어봐요. 예를 들어볼게요. 어떤 사람은 돈을 빛으로 여기면서 그것만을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또 어떤 사람은 대학이나 직장을 빛으로 여기면서 오직 그 빛만을 보며 달려가기도 해요. 이처럼 우리는 저마다의 빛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내 삶의 이유와 목적이 있다고 여겨요. 어느 정도 동의가 되나요? 하지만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 수많은 빛들 가운데 진짜 빛, 본래의 빛, 우리 삶의 기준이 될 수 있고 진짜 이유가 될 수 있는 빛은 오직 한 가지이다. 그 빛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참 빛이에요. 문제는 이 말씀이 너무나 분명하고 단호해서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잘 들어보세요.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는 조금 어려운 표현으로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불러요. 어떤 학자들은 이미 그 시대도 지나갔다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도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 그 시대 속에 여전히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쉽게 설명하면 이 시대는 기준이 없는 시대예요. 내가 생각하는 것도 옳고 네가 생각하는 것도 옳아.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렇게만 들으면 참 좋은 시대처럼 들리죠. 내 생각도 존중받고 너의 생각도 존중받는 그런 시대. 그러니까 너무 살기 좋은 시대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만 사실 이 세계관은 굉장히 무서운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 만약에 이 세상 가운데 절대 진리가 있다면 누구도 이것이 가치 있다, 가치 없다 평가할 수 없는 절대, 절대적인 진리의 말씀이 있다면 그것은 이 시대 속에서 가볍게 평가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의 말씀이 그래요. 이런 시대적인 분위기 속에서 오늘 말씀은 너무나 상반되게 너무 단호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수많은 빛들이 있지만 너희들이 진짜 빛으로 여기고 있는 여러 가지 빛들이 있지만 그것은 엄밀히 말해 거짓 빛이다. 더 정확히는 어둠이다. 우리가 진짜 기준 삼아야 되고 진짜 따라야 할 유일한 빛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시다. 이렇게 성경이 단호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 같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말씀을 접하면 마음이 불편해지는 거예요. 네가 감히 뭔데 내 가치를 판단해? 네가 감히 뭔데 내가 빛으로 여기고 있는 이것을 거짓으로, 어둠으로 규정해? 네가 뭔데? 이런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근데 흥미로운 것은 이 오늘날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 사람들의 마음, 이 사람들의 생각이 죄의 시작인 아담과 하와의 첫 번째 죄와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인류의 첫 시작인 아담과 하와가 처음으로 죄를 지었을 때 그 마음의 근원을 잘 들여다보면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분명한 하나님의 기준을 거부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기준도 어떤 규정도 제시하지 말라는 인간의 마음이 죄의 시작이었던 것이에요. 한낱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향해서 감히 드러낸 마음이 바로 이러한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내 인생은 내 것이니 내 마음대로 살 것이다. 네가 감히 내 인생에 관여하지 마라. 이것이 인간의 죄의 시작이었던 것이에요.
놀라운 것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바로 그러한 마음을 너무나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할 마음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할 의지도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하면 분명할수록 불편하게 여겨요. 왜 이렇게 내 마음이 불편해지지? 이 말씀이 도대체 뭐길래 나에게 이렇게 도전장을 내밀지? 이런 마음이 들어요. 왜냐하면 모든 가치 판단의 기준이 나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앞으로 세상은 더 그렇게 변할 것입니다. 심각한 것은 이 모습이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나타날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십일 절 말씀을 보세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백성은 그를 맞아들이지 않았다. 자, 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가 예수님이시니까 그를 맞이하지 않았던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죠? 그의 백성이었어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실 것이라는 그 예언의 말씀을 너무나 익히 알고 있는 사람들이 주님을 맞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요? 왜 맞아들이지 않았을까요? 자신들의 기준에 맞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원하는 메시아의 모습이 내가 바라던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었기에 참빛 되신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알아보지도 받아들이지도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 모습은 이천 년 전에만 있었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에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분을 믿고 그분의 길을 따라간다는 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인지를 알게 됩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가 잘 아는 찬양이 있는데 보여주시겠어요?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이 찬양이거든요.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그 다음 가사말이 뭐죠? 아, 우리 자주 불렀잖아요. 다시 다시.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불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 지금 전도사님 가창력이 너무 감미로워서 지금 대답 못하는 거죠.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게 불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 아무 생각 없이 부를 때는 잘 몰랐는데 막상 가사말을 묵상해보니 이거 보통 말이 아닙니다. 주님의 자녀로 산다는 게 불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쉽게 생각할 때 주님의 자녀하면 모든 일이 잘 되고 어려움도 막 다 해결되고 일들이 막 술술 풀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성경을 정말 진지하게 한 번만 읽어보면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지 않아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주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쉬운 길이 아닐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가 기대하는 모습과는 정반대되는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을 알게 된 사람은 어쩌면 이 사실을 알게 되자마자 주님을 떠날지도 모릅니다. 내가 기대하는, 내가 바라는 주의 자녀된 모습이 아니거든요. 내가 기대하고 바라는 주의 자녀의 모습은 적어도 잘 되는 모습이에요. 인생이 술술 풀리고 성공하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들어가고 남에게 인정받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근데 그 모습이 아니라면 언제든지 주님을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세요. 그의 백성들이 예수님을 맞아들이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자신이 원하는 예수님의 모습, 자신이 기대하던 주님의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맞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내가 기대하는 바와는 좀 다르고 그 길이 조금은 힘든 길일지라도 그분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요? 분명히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님을 맞아들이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받아들인 사람이 있었어요. 어떻게요? 바로 믿음 때문입니다. 앞서 이야기했지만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 나름의 빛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물론 이 빛들은 엄밀히 말하면 착각하는 빛이지 어둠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 빛이 대학이라고 여기면서 그것만을 달려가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직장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빛만을 보며 살아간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왜 그럴까요? 사람들의 마음을 잘 들여다보면 그 빛 끝에 가면, 그 빛에 나아가면, 빛에 나아가면 그곳에 나를 살리는 이유, 나를 구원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길이 결코 쉽고 편안한 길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 이유는 그들에게 믿음과 확신이 있기 때문이에요. 주님이 보여주시는 그 참빛을 따라가다 보면 그 끝에 나를 살릴 수 있는 무언가, 나를 진정으로 구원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는, 있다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길을 선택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 전도사님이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해본 적이 있어요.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게 조금 어려울까 봐 하나의 예화를 가지고 왔습니다. 실화입니다. 실화. 오랜만에 군대 이야기 한번 들려줄게요. <laughs> 여러분들이 군대 이야기 그만 좀 들려달라고 하는데 어쩔 수 없어요. 전도사님이 이 군생, 잠깐, 고삼 친구들 잘 들어요. 이제 일 년 뒤에 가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일 년 뒤에 가야 되니까 좀 귀담아 들으세요. <laughs> 쌤통이다. <laughs> 군대에 가면 독도법이라는 훈련이 있습니다. 독도법. 어? 우리나라 땅, 그 독도, 독도는 우리 땅, 그 독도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해석할 독, 읽을 독에 그림 도자를 써서 그림을 읽는다, 그림을 해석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지도를 해석하는 훈련이 바로 독도법입니다. 이 훈련은 사실 굉장히 심플한 훈련이에요. 지도와 나침반만 주고 막 어딘가에 떨궈버려요. 그리고 거기 어딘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목적지를 향해 다시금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이 훈련의 목적이에요. 근데 이 훈련이 힘들어지는 시점이 있어요. 바로 야간입니다. 저녁 시간대. 우리가 주간에는 눈에 보이는 지형 지물을 이용해서 어떻게든 목적지를 향해 나아갈 수가 있는데 이 야간에는 방향을 잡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다 깜깜하거든요. 심지어 군인들은 아무것도 매지 않고 그냥 전도사님 이런 복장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이십 킬로그램짜리 군장을 메고 삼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총을 메고 왼쪽 허벅지에는 방독면 한 일 킬로그램짜리를 차고 오른쪽 허벅지에는 대검을 차야 돼요. 그리고 군화는 얼마나 또 무거운지요. 머리에는 방탄 헬멧을 써야 되잖아요. 합치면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가 돼요. 이 삼십 킬로그램을 메고 막 산악 지역을 헤매면 야간 시간까지 막 그 시간이 흘러버리면 엄청 지쳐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군대의 교관들, 특별히 조교들은 귀신 같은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체력이 지칠 때쯤 힌트를 줍니다. 그게 뭐냐면 보여주시겠어요? 조명탄을 쏴요. 휘 해가지고 위에 팍 떠요. 근데 이 빛이 얼마나 밝은지 이렇게 바라볼 수가 없어요. 엄청나게 밝은 빛이에요. 거의 예수님 찬비 수준이에요. 엄청나게 밝아요. 뭐 이런 빛이 있나 싶을 정도로. 원래 이 조명탄이 뜨면 숨어야 돼요. 그게 군사적인 행동이에요. 적군이 쏜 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 훈련에서는 이게 힌트이기 때문에 이 조명탄을 보는 순간 직감적으로 알아요. 아, 저 빛이 있는 곳으로 가야 내가 살 수 있겠구나. 지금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고 삼십 킬로그램 군장 메고 이 어둠 속을 무거운 짐을 지며 살아가고 있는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 빛이 있는 곳으로 오라는 그 메시지로 여겨져요. 그리고 그때부터 그 빛만을 보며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그 길이 어, 여간 만만치가 않습니다.
걸어가는 그 길 동안에 막 산악지역도 넘어가야 되고 가시에 막 찔리기도 하고 막 넘어지기도 하고 별의별 일들이 다 일어나요. 그 빛을 보고 가긴 가는데 그 과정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말 그대로 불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 같아요. 가끔 막 한 명 사라지거든요. 야, 동균아 어디 갔어? 동균이 찾아. 막 민수 찾아. 안 보입니다. 그 아이 또 데리고 와가지고 같이 또 막 나아가는 시간들이 있어요. 근데 분명한 것은 그 빛을 본 사람은, 그 빛이 우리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참빛이라고 믿는 사람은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떠하든 그 과정이 얼마나 힘들든 상관없이 반드시 그 빛을 향하여 나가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거기를 가야 우리가 살 수 있거든요. 오직 그곳에만 나를 살릴 수 있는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빛을 본 사람은 반드시 그 빛을 향하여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을 맞아들인 사람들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돼요. 그들은 믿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참 빛만이, 그 길을 따라가는 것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내 인생의 참빛으로 여기면서 그렇게 주 앞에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가지 특권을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하나님은 그를 맞이하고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 어떤 특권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뭐지? 나는 엄마 아빠 아들 딸인데 이게 무슨 말이지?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쉽게 설명하면 그 날로부터 하나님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여러분들과 함께해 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입니다. 우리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이 찬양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세요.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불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 여기까지 살펴봤죠. 그 다음 가사말이 중요해요. 그 뭐죠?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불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 그 다음 뭐죠? <laughs> 아이, 정말 정말 예상치도 못한 반응인데 우리가 엄청 많이 불렀잖아요. 그 속에서 신실하게 날 지키시는 그 손길을 경험하는 것. 이거예요.
우리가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에 초점을 불 가운데로 두면 안 됩니다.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의 초점은 그 이후에 있어요. 그 속에서 신실하게 날 지키시는 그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것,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자녀가 누릴 특권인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자녀로 사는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인생의 참 빛으로 여기고 그분만을 내 삶의 기준으로 삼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런 놀라운 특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에요. 우리가 이런 복을 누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줄 알아요? 우리의 삶의 중심이 바뀌게 돼요. 그동안은 내 삶의 중심에 대학을 빛으로 여겼다면, 직장을, 승진을 빛으로 여겼다면 이제는 그 빛이 바뀌게 돼요. 오직 참빛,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내 마음의 중심에 두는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이 전하는 성탄의 의미예요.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오늘 우리는 말씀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왜 성탄을 기억해야 하고 그날을 기념해야 하는지를 질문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하고 있었어요. 성탄절은 단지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 아닙니다. 참 빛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삶의 진짜 기준이 되는 기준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신 날이었어요. 우리 삶이 어디로 향해야 하는지, 또 어디를 가야 우리가 진짜 살 수 있는지를 알려주신 날이 바로 성탄입니다. 그래서 이 성탄은 우리에게 질문을 하는 날이에요. 나는 지금 어떤 빛을 바라보고 있지? 내가 진짜 빛으로 여기는 것은 무엇이지? 이것을 질문하게 만드는 날입니다. 여러분, 트리 가운데에 있는 별빛 보이죠? 가운데에 별빛이 반짝이잖아요. 이게 어, 전도사님 알기로 중세시대 때부터 의미를 넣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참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거든요. 내가 정말 내 마음의 가운데 가장 그 중요한 자리, 거기에 주님의 빛을 달고 있나? 그 질문을 꼭 해봐야 돼요. 성탄에는. 그게 성탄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내 마음의 중심에 내가 진짜 빛으로 여기는 게 무엇이지? 대학인가? 성적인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인가? 그것을 물어보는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이번 성탄을 맞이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래요. 내 마음의 중심에 진짜 반짝이는 빛이 예수 그리스도, 나를 구원하실 수 있는 내 삶의 진짜 기준 되시고 진짜 이유 되실 수 있는 주님 한 분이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